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after 명사를 써서 완벽한 문장에 부가적 설명을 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죠. 이번 영상에서는 before 이라는 단어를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선 강의에서 완벽한 문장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쓰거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완벽한 문장 앞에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덧붙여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완벽한 문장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쓰거나 완벽한 문장 앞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쓰는 게 부가적 설명을 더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지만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before 이라는 전치사는 무엇 전에 라는 뜻이거든요. 명사 전에 라고 말할 때는 before 다음에 명사를 써주시면 돼요. before 이라는 단어는 전치사로도 쓸 수 있고 접속사로도 쓸 수 있는데 일단은 전치사로 쓰이는 경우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완벽한 문장 다음에 before 명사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덧붙여서 명사 전에라는 말을 덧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before 명사를 완벽한 문장 앞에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덧붙일 수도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완벽한 문장 다음에 before 명사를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더해보도록 할 거예요. before 다음에 명사를 쓰면 명사 전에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에서는 나는 아침 식사 전에 30분 동안 영어를 공부해. 나는 점심 식사 전에 치과에 가야 해. 나는 저녁 식사 전에 개를 산책시켜. 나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샤워를 해. 나는 면접 전에 매우 긴장했었어. 우리는 콘서트 전에 저녁을 먹었어. 너는 경기 전에 몸을 풀어야 해. 파티는 9시 전에 끝날 거야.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나는 아침 식사 전에 30분 동안 영어를 공부해 라는 말을 해볼 텐데 이 문장에서 핵심은 내가 영어를 공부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침 식사 전에 30분 동안 이 두 개 다 부가적 설명이에요. 여기에서는 조금 더 핵심적인 내용을 먼저 쓰자면 나는 30분 동안 영어를 공부해, 이거를 먼저 쓰고 그 뒤에 아침 식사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좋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내가 영어를 공부한다는 것은 평소 때 아침 식사 전에 30분 동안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평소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주어가 나, I인 경우에 동사 원형을 써주셔야 돼요. 나는 영어를 공부해가 I study English 이고 그 뒤에 30분 동안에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얼마의 시간 동안이라고 말할 때 시간 앞에 전치사 for를 쓰면 되거든요. 따라서 I study English for 30 minutes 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30분 동안 영어를 공부해 라는 말이 돼요. 내가 평소 때 30분 동안 영어를 공부한다는 말이에요. I study English for 30 minutes. 이 뒤에 아침 식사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아침 식사가 영어로 breakfast 이기 때문에 아침 식사 전에는 before breakfast가 되겠죠. 따라서 이것을 연결하면 I study English for 30 minutes before breakfast 이런 식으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한 번에 연결하면 I study English for 30 minutes before breakfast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죠. I study English for 30 minutes before breakfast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두 번 써가지고 부가적 설명을 두 번 덧붙여 줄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나는 점심 식사 전에 치과에 가야 해. 이런 말을 해볼 건데 이거는 내가 치과에 반드시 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이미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반드시 그때 가야 된다. 이런 뜻으로 말할 수 있겠죠. 내가 반드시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말할 때는 I have to 동사 원형 구조를 쓰시면 되거든요. 치과에 가다가 go to the dentist예요. 따라서 I have to go to the dentist 라고 말하면 나는 치과에 가야 해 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핵심 문장이에요. 그 뒤에 점심 식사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I have to go to the dentist. 그 뒤에 점심 식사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돼요. 점심 식사 전에가 before lunch죠. 따라서 I have to go to the dentist before lunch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I have to go to the dentist before lunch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I have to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나는 무언가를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Go to the dentist 통째로 외우세요. 치과 가다. 다음으로 나는 저녁 식사 전에 개를 산책시켜. 근데 개 산책시키다 이런 표현을 원어민들이 굉장히 많이 써요. 원어민들이 개 산책시킨다 이런 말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을 알아두시면 좋은데 이것도 내가 평소 때 저녁 식사 전에 개를 산책시킨다는 말이죠. 내가 개를 산책시킨다가 영어로 뭐냐면은 I walk the dog예요. The 대신에 my 써도 돼요. I walk my dog 또는 I walk the dog 라고 말하면 나는 개를 산책시켜 라는 말이에요. 그 뒤에 저녁 식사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저녁 식사가 영어로 dinner이기 때문에 저녁 식사 전에는 before dinner이 되겠죠. 따라서 I walk the dog before dinner 또는 I walk my dog before dinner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Walk the dog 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샤워를 해 이런 말을 해볼 텐데 이것도 내가 평소 때 샤워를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평소 때 샤워를 잠들기 전에 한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잠자리에 들기 전에라는 말은 사실 다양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써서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먼저 나는 샤워를 해 라고 말할 때 평소 때 하는 거기 때문에 I take a shower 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I take a shower 이라고 말하면 나는 평소 샤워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한다는 말 아니에요. 평소 때 한다는 말이에요. 이 뒤에 잠자리 들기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잠자리에 들기 전에 라는 말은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해요. 근데 이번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써서 간단하게 해볼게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라는 말을 before bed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따라서 I take a shower 다음에 before bed를 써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샤워를 해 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I take a shower before bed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I take a shower before go to bed 라고 썼는데 그것은 안 돼요. 그것은 잘못된 표현이고 제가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I take a shower before going to bed 또는 before I go to bed 라고 말씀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전치사 플러스 명사 쓰는 것으로 알아볼 거기 때문에 before bed라는 표현으로 설명드렸어요. Before bed 대신에 before going to bed 또는 before I go to bed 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그냥 before go to bed는 안 됩니다. 이처럼 완벽한 문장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덧붙여 주실 수가 있어요. I walk the dog before dinner.
I take a shower before bed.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나는 면접 전에 매우 긴장했었어 라는 말을 해볼 거예요. 나는 면접 전에 매우 긴장했었어 라는 말을 하실 때 이 문장의 핵심은 내가 긴장을 했었다 이거죠. 내가 긴장을 했었다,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근데 내가 긴장을 했던 게 과거에 긴장을 했던 거죠. 따라서 과거형 쓰셔야 되는데 긴장한이 영어로 형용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랑 같이 써주셔야 돼요. 따라서 I was so nervous 또는 I was very nervous 라고 써주시면 돼요. I was so nervous 또는 I was very nervous 라고 말하면 나는 매우 긴장했었어 라는 말이죠. 내가 과거에 긴장한 상태였다는 말이에요. I was nervous. 나는 긴장했었다 이 말이죠. I was so nervous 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매우 긴장했었다 라는 말이 돼요. 이 다음에 면접 전에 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거든요. 면접이 영어로 interview인데 특정한 면접이기 때문에 the interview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따라서 그 면접 전에는 영어로 after the interview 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 was so nervous before the interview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I was so nervous before the interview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직업을 위한 면접이라고 자세하게 말하고 싶다 그러면 I was so nervous before the job interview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핵심 문장에 부가적 설명을 덧붙여 주실 수 있어요. I was so nervous before the interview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콘서트 전에 저녁을 먹었어 라는 말을 한번 해볼게요. 이 문장의 핵심은 우리는 저녁을 먹었다 이거죠. 이것도 과거의 한 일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저녁 먹다가 eat dinner 또는 have dinner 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we had dinner 또는 함께 먹었다는 말을 꼭 쓰고 싶다 하면 we had dinner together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이 문장에 그 콘서트 전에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그 콘서트 전에가 영어로 before the concert 이기 때문에 we had dinner before the concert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We had dinner. 우리는 저녁을 먹었어. Before the concert. 그 콘서트 전에.
We had dinner before the concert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나는 그 면접 전에 매우 긴장했었어. I was so nervous before the interview. 우리는 콘서트 전에 저녁을 먹었어. We had dinner before the concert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너는 경기 전에 몸을 풀어야 해. 이런 말을 해볼 거거든요. 스포츠 경기 하기 전에 축구 또는 농구, 배구 이런 경기 하기 전에 몸을 좀 풀어야 해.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핵심은 너는 몸을 풀어야 해. 이게 핵심이에요. 상대방한테 너는 무엇을 하는 게 좋아 라고 말할 때 너는 무엇을 하는 게 좋아 라고 말할 때는 you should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고 너는 반드시 무언가를 해야 돼 라고 말할 때는 you have to 동사 원형을 쓰시면 돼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는 게 좋아 라고 조언을 하는 느낌에서 you should를 써보도록 할게요. 몸 풀다가 영어로 warm up이에요. warm up. 따라서 you should warm up 이라고 말하면 너는 몸을 풀어야 해 라는 뜻이에요. 너는 몸을 풀어야 해 라고 말할 때 you should warm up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우리 워밍업 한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서 나온 표현이에요. You should warm up. 너는 몸을 풀어야 해. 그 경기 전에. 경기가 영어로 game이죠. 따라서 그 경기 전에라고 말할 때 before the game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You should warm up before the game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다가 you should warming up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You should warm up 이라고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You should 동사 원형. You should warm up before the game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그 파티는 9시 전에 끝날 거야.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 파티는 9시 전에 끝날 거야. 이 문장의 핵심은 그 파티는 끝날 거야. 이게 핵심이고 그 뒤에 9시 전에라는 말을 덧붙여 주시면 돼요. 그 파티는 끝날 거야. 이걸 먼저 써야 되겠죠. 근데 이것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죠. 근데 어떤 이벤트가 끝난다라고 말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것은 be over 이라는 표현이에요. Be over. 따라서 the party will be over. The party will be over 이라고 말씀하시면 그 파티는 끝날 거야 라는 말이에요. Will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죠. 근데 be over 이라는 표현을 써야 되니까 비동사의 동사 원형인 be를 쓰는 거예요. 따라서 the party will be over. 그 파티는 끝날 거야. The party will finish. The party will end.
그렇게 써도 됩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은 제가 생각할 때 The party will be over 이거를 훨씬 많이 써요. 실제 회화에서. 회화체로는 be over이라는 표현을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The party will be over 이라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e party will be over 하고 그 뒤에 9시 전에 라는 말을 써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The party will be over before 9 이라고 말씀하시면 그 파티는 9시 전에 끝날 거야 라는 말이 돼요. The party will be over before 9. 근데 만약에 그 파티는 끝났다 라고 하면 The party is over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미래에 끝날 거니까 The party will be over 이 된 거예요. 님이 before at 썼는데 before이랑 at은 같이 쓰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before를 쓰지 않고 The party will be over at 9이라고 하면은 9시에 끝날 거야 라는 말이에요. The party will be over at 9 하면 9시에 끝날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 The party will be over before 9 하면 9시 전에 끝날 거야 라는 말이 되겠죠. 다시 한번 너는 경기 전에 몸을 풀어야 해 이렇게 말할 때는 You should warm up before the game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그 파티는 9시 전에 끝날 거야 라고 말할 때는 The party will be over before 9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완벽한 문장 다음에 before 명사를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덧붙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거든요. 완벽한 문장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문장의 부가적 설명을 덧붙여 주실 수가 있습니다. 한 문장을 제대로 쓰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활용하면 다양한 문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